네, 코린이 아빠의 투자일기. 오늘은 XRP를 팔고 국장 투자에 들어가서 돈을 잃은 실패담에 대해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태어나서 최초로 국장에 주식을 투자를 해봤어요. 계좌도 이때 텄고요. 네, 올해 6월 11일 날 투자금은 3천만 원이었고 XRP 10,000개를 매각을 했습니다. 사실 2만 개를 매각을 해서 10,000개는 국내 장에, 그 다음에 10,000개는 해외장에 들어갔고요. 네, 미래에셋 계좌를 만들었는데 들어가자마자 다 웬만하면 마이너스죠. 네, 뭐 코린인데 주린이까지 했으니까 이거 얼마나 대단합니까? 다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마이너스로 처음에 시작을 했습니다. 율촌화학은 그 주식 지점장 하는 친구가 이제 추천해가지고 샀는데, 네, 제일 많이 마이너스 많이 됐습니다. 자, 왜 국내 주식을 투자를 하려고 했냐? 예, 뉴스에 되게 많이 나왔죠. 국장 밸류업 프로그램이 있다. 그래가지고 뭐 불공정 one strike out 시키겠다. 그 다음에 상법 개정 얘기 많이 나왔죠. 그래서 뭐 집중 투표제도 의무화시키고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앞으로 지배구조 투명성 하겠다. 뭐 여러 좋은 제도들이 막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배당 세제도 개편을 하겠다. 그 다음에 추경 조만간 나오죠. 민생지원금. 그래서 돈도 풀겠다. 뭐 그 다음에 뭐 앞으로 선진국 지수 편입할 수 있도록 하겠다. 너무 좋은 호재들이 너무 많았죠. 그래가지고 들어갔습니다. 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 앞으로 정부에서 부동산으로 갈 돈을 주식시장으로 자본을 유도하겠다. 그래가지고 부동산 대책이 나왔죠. 그래서 앞으로 대출 많이 받아가지고 부동산 사는 거는 이제 막겠다 해가지고 부동산 대출이 지금 많이 끊겼죠. 앞으로 계속 줄인다고 해요. 그래서 아, 드디어 이제 자본시장이 뭔가 활성화되나 보다 해서 들어간 거예요. 자, 그런데 7월 10일 날 딱 한 달 했습니다. 투자 기간 딱 한 달 했는데 국장 전량 매각을 했습니다. 처음에 오뚜기 샀다가 데몬헌터스 보고 바로 농심으로 바꿨어요. 근데 네, 이것도 안 좋았죠. 판 다음 날부터 올라가더라고요. 판 다음 날 뭐 3%인가 4% 올랐어요. 그 다음에 삼성 SDS도 플러스, 삼성 E&A 플러스, 현대 글로비스 플러스, SK 플러스, 현대 HD, 현대 다 플러스. 그래서 대략 한 8.29% 수익률이 나왔어요. 그러면 해피해야 되겠죠. 3천만 원 투자해서 이 정도 좀 벌었는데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동안 XRP는 어땠을까? 자, 제가 판 날이 언제였죠? 네, 7월 10일입니다. 7월 10일. 근데 제가 몰랐던 게 있어요. 이게 XRP가 움직임이 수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드디어 때가 왔다 해가지고 매도를 다 했습니다. 전량 매도를 했어요. 근데 문제는 판매한 다음에 당일날 돈이 안 들어오는 겁니다. 네, 당일날 돈이 안 들어와요. 그걸 몰랐습니다. 주식은 판 다음에 이틀 있다가 돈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틀이면 언제입니까? 목요일, 금요일. 자, 토요일은 장이 없죠? 월요일 날 들어왔습니다. 월요일 날 얼마가 됐냐? 4,000원 됐어요. 4,000원. 네, 4,000원. 그래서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죠. 그랬더니 얼마 됐습니까? 네, 지금 4,000원 후반 5,000원 찍었죠. 그래서 이때까지 이제 74%가 거의 올랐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에. 그동안에 저는 주식에서 8% 수익 올렸죠. 망했습니다.
네, 그래서 국내 주식 투자를 한 후기예요. 자, 해보니까 외국인과 기관에게 국내 주식은 매매의 대상, 즉 알트코인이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게 올라갈 듯 하면 내려가고 올라갈 듯 하면 내려가고, 이게 우상향하는 게 별로 없어요. 그냥 오르면 팔고 내려가면 사는 뭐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몇몇 대장주들 있잖아요. 좀 탄탄한 것들, 뭐 PBR도 좋고 PER도 좋고 괜찮은 것들, 그런 거 빼면 대부분 다 자발트 수준이었습니다. 느낌 별로예요. 그 다음에 입금은 되게 빨리 됩니다. 입금 뭐 집어넣자마자 바로 살 수 있죠. 근데 출금, 네, 이틀 후에 돈 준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진짜 주린이죠, 주린이. 네, 답답해 죽는 줄 알았습니다. 돈 많이 잃었죠, 이것 때문에. 그 다음에 고려해야 될 변수가 너무 많습니다. 이거 공부를 너무 많이 해야 돼요. 그 조선도 공부해야 되지, 뭐 방산도 공부해야 되지, 뭐 그 업계에 따른 애널리스트들이 다 있어가지고 진짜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관련된 경제 지표들도 너무너무 많죠. 그래서 그것들을 다 공부해야 돼요. 네, 진짜 공부할 게 산더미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느낌은 미국 시장의 종속 변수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뭐 뉴스케일이나 오클로가 오르면 다음날 뭐 두산 에너빌리티가 오르고 뭐 약간 그런 느낌. 네, 그래서 미국 시장이 잘 가면 우리도 잘 가고, 그럼 미국 시장이 망가지면 우리도 망가지고, 기업의 펀더멘탈하고 상관없이 그냥 아, 이건 종속 변수 아닌가? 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려면 네, 본국에다 투자를 해야 하는 게 맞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네, 유망업종의 경우 이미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에 와서 방산 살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뭐 조선 살 수 있겠어요? 조방원 지금 와서 못 사죠. 네, 그래서 너무 많이 올라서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이겁니다. 네, 주가 5천 가더라도 crypto가 답이다. 네, 한마디로, 네, 코린이는 코인을 먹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아, 이게 crypto가 적성에 맞는다. 이거 너무 복잡하고 5천 가면 뭐합니까? 이거 얼마나 먹겠어요? 이거 잘해봐야 뭐 한 10% 20% 먹겠죠. 네, 이거 하려고 저희가 투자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crypto가 답이다. 아니면 미장으로 가야 되겠죠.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코인 투자 위험하다는 착각에 대해서 한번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프 지수라는 게 있어요. 그거 가지고 한번 얘기 나누도록 할게요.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